도반님들 반갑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날마다 부처님과 더불어서 자고 그리고 일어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새롭게 우리들 속의 나의 부처님, 그리고 마주하고 있는 도반님들의 부처님, 그리고 함께하고 있는 모든 가족들의 부처님을 함께 만납니다. 부처님 계신 곳, 바로 지금 이 자리, 우리의 사연이 일어나는 그 자리, 바로 그곳입니다. 이것을 제가 자주 인용하는 바로 전국시대의 부대사의 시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야 포불면 조조 환공기. 밤이면 밤마다 부처님과 더불어 안고 자고, 아침이면 아침마다 더불어 함께 일어난다. 기자 진상수 어묵 동거지. 앉으나 서나 항상 서로 따르고, 말하거나 말 없을 때나 항상 함께 같이 머문다. 서모 불상리 여신 영상사. 터럭만큼도 서로 떨어져 있지 않아서 몸에 그림자가 따르는 것과도 같다. 욕지 불 거쳐 지저 어성시. 부처님 어디 계신지 알고자 하는가? 지금 말하고 소리가 일어나는 바로 그 자리라네. 그렇습니다. 부처님이 어디 계신가요? 부처님의 몸은 시방세계에 가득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시방세계에 가득한 부처님, 바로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 있을까요? 우리도 시방세계에 가득합니다.
그 가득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의 조건 속에서 드러나 있는 거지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미치는 모든 곳이 사실은 우리 몸입니다. 그 몸이 바로 부처님의 몸과 함께하고 있는 것이지요. 거기에는 서로 걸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렇게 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라고 하고 중생이라고 <laughs> 이야기합니다. 뭐 요즘의 현대 과학에서는 이야기하지요. 모든 존재는 있는 것은 모두 다 사실은 파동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파동이라는 것은 뭐예요? 바로 동시에 모든 곳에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어떤 조건을 만나가지고 조건 속에 갇혀서 지금 이 물체로 드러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바로 온도를 절대 영도까지, 절대 영도에 가까이 낮추면은 모든 물체는 파동의 성질을 다 드러낸다 그래요. 여기 있으면서 모든 곳에 다 드러날 수 있는 것이죠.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양자 컴퓨터도 만들고 또 초전도 현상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생활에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냥 헛된 말이나 상상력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논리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그것을 발견해서 우리가 쓰고 있는 거지요. 그렇다면은 그러한 그대로 우리의 마음 또한 그렇다. 우리가 그렇다. 그것을 진작에 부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지요. 우리 마음의 번뇌라는 한계 짓는 생각 경향, 이곳에서 자유로울 때 바로 우리의 마음은 모든 곳에 존재하고 모든 곳에서 걸림이 없다. 걸림이 없기 때문에 생사가 없는 것이죠. 그죠? 생사는 한계 속에서 이렇게 생겼다가 이렇게 사라지는 그거지요. 그래서 생에 집착하니 사가 슬프고 그런 일이 생깁니다. 모든 고가 생기죠. 그래서 모든 곳에 동시에 존재하는 마음, 바로 모든 지혜와 공덕이 가득한 진여의 바다죠. 참답고 여여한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본래 자리를 회복하여서 본래 모습을 회복해서 우리들의 걸림없는 삶을 살아나가자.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수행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본래의 나로 우리가 살아가자. 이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부처이고 당신이 부처이고, 다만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거꾸로 된 생각으로 바깥의 부처만을 찾고 내 안의 부처를 잊어먹고 당신의 부처를 잊고 바로 다른 부처만을 찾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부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지요. 바로 내 안의 부처님은 당신의 부처님, 마주하는 부처님 잘 계시는지, 우리는 본래 서로 걸림이 없고 넉넉하고 따뜻하고 그러한 모습의 존재였다. 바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러한 본래의 부처, 나의 부처를 잘 대접하고 있을까요? 당신의 부처님을 잘 모시고 있을까요? 한번 점검해 봅니다. 그래서 내 안의 부처님을 잘 모십니다. 내가 나를 부처님으로 대접을 할 때, 부처님으로 공경하고 그리고 존중을 할 때 부처님의 모습이 점점 더 드러날 것입니다. 내가 마주하는 부처님을 부처님으로 볼 때 바로 모든 곳에 존재하고 걸림이 없는 부처님의 모습이 드러날 겁니다. 그러면은 나의 모습을 드러내는 길, 바로 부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길, 부처님을 잘 대접하는 길, 뭐냐? 그랬을 때 대표적으로 삼학을 이야기하죠. 세 가지, 계, 정, 해를 이야기합니다. 계, 바로 삶의 원칙을 뚜렷하게 하는 거죠.
삶의 방향성. 그죠? 그러면 계의 정신은 뭐냐? 내가 나를 해치지 말라. 이거죠. 내가 나를 해치는 모든 행위를 하지 마라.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 나를, 가장 소중한 나를 내가 왜 해치고 살아야 하느냐? 잘못된 원칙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밖으로 드러나는 모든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기본 원칙. 그것이 바로 하지 말라 다섯 가지. 오계지요. 살, 도, 음, 망, 주. 억누르거나 죽이지 마라. 그리고 인연의 이치를 벗어나서 빼앗지 마라. 그리고 본능에 프로그램된 이 몸의 충동대로 움직이는 이런 음행을 하지 마라. 그리고 있는 그대로를 왜곡시키지 마라. 거짓말이죠. 뭔가의 중독성에 빠져서 거기에 이끌려 휩쓸려 살지 말아라. 술 먹지 말아지요. 그렇습니다. 중심을 잡고 살아가라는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밖으로의 나를 해치지 않은 원칙이라면 나의 부처님을 잘 대접하는 안으로의 원칙은 바로 정, 선정이죠. 일어나는 마음을, 일어나는 생각을, 일어나는 업을 알아차려서 업에 이끌려가지 않는 고요한 마음, 부동의 마음, 흔들림 없는 마음이지요. 그래서 내가 들떠 있는가, 휩쓸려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보고 깨어서 나의 중심을 잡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선정, 정의 마음, 부처님을 부처님으로 대접하는 마음이죠. 업에 이끌려 밖으로 치달리는 마음, 중생의 마음이죠. 중생 대접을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해. 그러한 데에서 본래 있는 그러한 밝음이 드러납니다. 모든 것을 거울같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래서 조건 속에서 최상의 공덕을 찾아내는 반야지혜가 드러나죠.
조건 속에서 요리하니까 조리하고 해서 이런저런 지식으로 깨어 맞추는 그러한 지혜, 그것은 업의 지혜죠. 업의 지혜는 반드시 뒤탈이 나게 돼 있지요. 왜? 모든 업을 알고 있는 것은 없습니다. 슈퍼컴퓨터도 모든 것을 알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지금까지 안 것만을 알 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인류가 알아온 것이 다인가요? 아니죠. 아직도 모르고 있는 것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을 뿐입니다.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것이 많아집니다. 그렇습니다. 그러한 업의 앎을 넘어서 반야의 참다운 앎을 드러내는 것. 그것이 해, 개, 정, 해. 우리들이 나의 부처님을 대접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부처님을 부처님으로 대접합니다. 이것을 우리 공부했던 법화경에서는 다른 식으로 표현을 했지요. 자실인의 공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애의 방에서 인욕의 옷을 입고 공의 자리에 머물러서 세상을 살아간다. 그것이 바로 부처가 부처로서 살아가는 길입니다. 자애, 모든 일을 바로 적이 아니고 적이라는 경계가 허물어졌으니까 함께 이루어 나가야 할 동반자지죠. 우리들은 이 동반자로 항상 좋은 관계를 만드는 그러한 모습, 자애의 모습의 옷을 입고 자애의 방의 바탕에 서서 바로 인욕의 옷을 입는다. 참음의 옷을 입을까요? 인욕은 참음이 아닙니다. 그죠? 참는다는 것은 바로 업과 업의 같은 입장에서의 다툼입니다. 그래서 상대와 같은 논리로서 내가 맞서고 내가 이것을 지금은 참는다 하고 꼭꼭 누르는 순간 그 눌렀던 뾰족한 마음이 먼저 나를 찌르게 됩니다. 폭발하는 거죠. 어느 순간에. 그런 것을 우리는 뭐 공황장애다, 화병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렇습니다. 인욕의 옷을 입는다. 그것은 참을 게 없다는 옷을 입는 겁니다. 참을 게 없어요. 존재하는 것은 너와 나의 무명, 어리석음밖에 없습니다. 잘못된 길로 이끌고 가는 번뇌밖에 없습니다.
나의 잘못된 습관을 바로 반성을 합니다. 힘, 휩쓸려서 떠내려가는 마음을 다시 되돌아오고 있는 그대로를 떠나서 지름길만을 찾으려는 업의 마음을 다시 다독거려 줍니다. 돌아가는 듯이 보이는 길이 언제나 지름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삶을 통하여 충분히 그리고 아픈 대가를 치르고 느껴왔습니다. 그러한 바탕에서 바로 있는 그대로를 보는 공의 자리, 중도의 자리죠. 모든 것의 중심에 서서 전체를 전부 아우르는 자리, 바로 중도의 자리입니다. 중도의 자리, 바로 어떤 자리일까요? 큰 마음의 부동의 자리죠. 부동의 자리. 부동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우리가 흔히 분별 시비를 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분별, 나누어서 구별하고, 시비, 옳고 그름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죠. 그 마음이 바로 중도의 마음입니다. 분별 시비, 편을 가르고 가치를 부여하는 것은 어떤 하나의 치우쳐진 행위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런 기준으로 보면은 이것이 맞고, 이런 기준으로 보면은 이 기준이 미치지 못하는 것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분별 시비를 하지 마라. 그것은 분별하는 이런 작용을 내려놓으라는 게 아니고 지금의 기준에서 더 큰 것을 바라보라. 바로 그 말입니다. 남자는 이래야 한다. 여자는 이래야 한다. 그 마음에서 벗어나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중도의 마음입니다. 사람으로서 우리는 같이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더 보람되고 넉넉하고 따뜻하게 이끌 것인가. 중도의 마음입니다. 너는 남자니까, 너는 남자니까, 여자니까 이렇게 해야 돼. 그것은 바로 있는 그대로를 살피는 마음이 아니고 무언가의 규제 속으로 몰아넣는, 그죠? 뾰족한 마음으로 몰아넣는, 뾰족한 마음을 억누르는 그러한 행위가 되겠지요. 바로 그러한 마음, 중도, 공의 마음입니다. 공의 마음에서는 모든 것이 가능할 수 있는 거지요. 그죠? 요즘의 우리 세태에서도 봅니다. 똑같은 사건을 가지고 한쪽에서는 터무니없다 그러고 한쪽에서는 지극히 잘된 판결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보면은 이거고 이렇게 보면은 이것만 보입니다. 전체를 바라봅니다. 무엇이 이 공동체, 너와 나를 위한 흔들림 없는 원칙인가? 바로 그것은 아닌 것을 부정하면서 빼면서 바로 드러나는 그 모습이지요. 지금의 사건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 더 다른 것도 봐야 됩니다. 보이지 않는, 이것을 드러낼 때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중도, 공의 자리입니다. 그렇습니다. 부처님을 부처님으로 대접해 줍니다. 나를 부처님으로, 당신을 부처님으로 잘 대접합니다. 그래서 모든 발원의 첫 번째가 예경제불이지요. 모든 부처님을 예배하고 공경함입니다. 내가 나를 가볍게 처신할 때, 함부로 다룰 때, 내가 당신을 함부로 대할 때, 바로 중생이 부처를 망가뜨리고 있는 회불 행위가 된다. 나의 공덕을 스스로 억제하고 스스로 버리고 있는 복을 걷어차는 행위다. 이런 거지요. 그렇습니다. 부처님을 보면서 삽니다. 내 안의 부처님을 살펴봅니다. 당신의 부처님을 살펴봅니다. 부처가 부처를 바라보는 눈, 거기에서 어찌 미움이 있을 수 있겠어요? 편가름이 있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한편으로 나아갑니다. 그러하기에 부처가 중생으로서 했던 나의 모든 어긋났던 일들, 당신의 어긋났던 일들 모두 한 마음으로 다시 되돌릴 수 있습니다. 모두가 바로 새로운 깨달음을 위한 하나의 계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나고 보면은 나의 모든 허물도 나를 위한 방편의 하나였다.
바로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꾸준히 앞길로 나아갑니다. 어제에 얽매여서 하, 어제 내가 이거를 잘못했어. 참 내가 어리석었어. 그런 마음, 바로 어제로 돌아가는 번뇌가 이끌고 가는 중생으로 향하는 마음입니다. 부처로 향하는 마음, 어제의 실수를 껴안고 어제의 실수에서 더 큰 새로움을 열어나가는 그러한 크나큰 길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부처님은 안녕하신지 한번 점검해 봤습니다. 나의 부처님은 안녕하십니까? 서로의 부처님은 안녕하십니까? 부처님을 부처님으로 잘 대접을 해주고 있나요? 부처님을 부처님으로 대접해주는 계, 정, 해, 삼학은 잘 따르고 그 길로서 나의 부처님, 우리들의 공덕을 함께 잘 갖추어가고 있을까요? 바로 자실인의 공좌에서 바로 자애의 마음으로, 호의의 마음으로, 큰 마음으로, 그리고 모든 것을 포괄하는 중심의 마음, 중도의 마음으로 흔들림 없음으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지 바로 부처님을 점검해보는 오늘입니다. 나를 향한 나의 눈이 따뜻할 때, 당신을 향한 나의 눈이 따뜻할 때 비로소 부처님을 부처님으로 바라보는 그러한 시작이 됩니다. 부처님을 부처님으로 잘 모시는 부처님들이 늘 안녕하신 그러한 무량한 지혜와 공덕의 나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부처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도 즐거운 부처님 사리를 축원합니다.
내일이 이제 우리 북방불교에서 정한 부처님 오신 날이네요. 각자 어, 있는 그 자리에서 부처님을 지극정성으로 한번 확인하고 부처님으로 귀의하는 우리들의 마음 또한 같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보리도량은 내일 조촐한 상을 차리고, 그리고 우리 도반님들이 마음을 모아서 그리고 불공을 올릴 예정입니다. 마음 속에서 피어나는 부처님을 맞는 뜻깊은 부처님 오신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등을 밝히신 한 분 한 분, 공양에 함께하신 한 분 한 분, 그 큰 마음을 모든 부처님과 더불어 회향하며 더 큰 공덕으로 피어내는 큰 길을 우리는 하루하루 걸어갑니다. 감사합니다.